오늘은 알리 새해 두 번째 할인 들어가는 날인데요. 역시 팝마트는 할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알리에서도 할인이 굉장히 적습니다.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팝마트에 해당하는 거는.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면서 아마 할인을 굉장히 줄여 가지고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은 천만 다행, 안 올라서 다행이고요. 대신에 할인이나 사은품이 벌써 두 번째인데 없습니다. 없고 급하지 않으신 분은 삼월 달까지 좀 기다려 봤으면 좋겠어요. 이월 달은 모르겠는데 삼월 달은 알리 열세 번째 생일 맞죠? 제 생일은 몰라도 알리 생일은 압니다. 삼월 달에 알리 생일이 있기 때문에 청구 할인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러니까 뭐 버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뭐 급하신 분은 오프라인에 십팔만 원 주고 구입을 하시고요. 아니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뭐 십일만 원, 십이만 원에 사은품까지 챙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 알리에서는 요 그냥 그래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알리에서는 삼십삼, 육십에 육, 백에 십이가 있는데 전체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. 앞에 오, 칠 태그가 달려 있는 것만 가능하거든요. 요거처럼 팝마트에 번이나 이런 것처럼 모일 배송 뭐 요런 거에 구입이 가능합니다. 요런 거 모일 배송에 되어 있는 거. 다 지금 어, 팝마트는 거의 없어요. 오일, 칠일이. 그 오일 창고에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오일 돼 있는 것도 거의 다 구입을 하셨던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은품이 없으니까. 대신에 얘네들이 이제 제가 그때 타오바오 이제 슬슬 얘기했잖아요. 타오바오도 익혀 두셔야 되는 게 지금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 요거 기준으로 얘기할게요. 요 디무 신상 관절인데 요거는 제가 사고 싶어 가지고 장바구니 놔뒀는 거거든요. 요거는 또 안에 눈알이 움직인다고 되어 있습니다. 기존 몰리는 눈알이 안 움직이는데 요거는 눈알을 왼쪽, 오른쪽 요렇게 도, 움직일 수 있게 뭐 손으로 움직여야 되겠죠. 어, <laughs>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귀여워서 사고 싶어 가지고 요걸로 볼게요. 타오바오에 어, 요렇게 돼 있는데 모바일에서 보는 거하고 피씨에서 보는 거하고 페이지가 좀 다르더라고요. 요 상, 지금 십칠 일부터 타오바오에는 잠깐 어디 갔냐? 요렇게 사은품을 줍니다.
어, 알리에서 주는 거하고 전혀 달라요. 기존까지는 푸키 뭐 훌라후프 타는 거, 그리고 라부부 이런 사은품도 줬었고요. 근데 이번에는 알리에서 줬던 요 구아바 사은품을 타오바오에서 주거든요. 육백구십구 위안 이상 구입을 하면은 요거를 주는데 시간은 십칠 열두 시부터입니다. 밤 열두 시겠죠. 요거를 주고 백구십구 위안은 요 무슨 뭐 키링 같은 거 주는, 주나 봐요. 요 몰리 거 주고 요거는 라부부 거 주고 요렇게 있거든요. 아, 라부부래. 요거 어, 디무 구아바. 디무 구아바 없었고, 아, 요거 또 오프에서 뭐, 어, 온라인에서 한 뭐 육만 원, 오만 원 시세하는 거 살까 말까 하신 분들은 타오바오 제가 그 전에 영상 올렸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도전을 하세요. 팝마트 타오바오는 국내 배송이 가능합니다. 한국 주소 입력을 하셔가지고 한국어로 주소 입력이 가능합니다. 해외 주소는 입력을 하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돼요. 요거 알려드릴게요. 육백구십구 위안은 국내로 한 따지면 하나로 따지면 한 십삼만 원 정도거든요. 요거 타오바오 볼게요. 저게 디무 구아바가 국내 판매되면은 몰리 가격으로 따지면 한 구만 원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. 국내 구만 원 정도 예상이 되고, 알리에서 할인 쿠폰 없이 그냥 구만, 구입하면 사은품 없이 팔만 육천오백 원이고요. 만약에 타오바오에서 구입한다 칠만 구천 원 정도입니다. 위안으로 했을 때 칠만 구천 원이고, 여기서 수수료가 달러로 바꾸면은 수수료 한 천오백 원 정도 들 거예요. 그러면 팔만 원 초반 되거든요. 여기서 지금 백육십, 그 육백구십구 위안을 맞춰야지 사은품을 받는 조건으로 하시게 되면 국내에서 똑같은 조건으로 했을 때요. 디무 하나 개별 네 개 주문하면 국내 십오만 원 정도거든요. 요 가격에 맞출게요. 그러면 알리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디무 관절에 개별 네 개 지금 할인이 없어요. 그러면은 십사만 오천 원 정도 정도 하거든요. 트래블 월렛으로 하면은 달러 십사만 오천 원 정도. 그리고 여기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한다 싶으시면 디무 관절 하나에 개별 네 개 하시면 칠백오 위안이 돼요. 그 육백구십구 위안 이상 되죠. 그러면 사은품 받습니다. 그리고 한국 배송하면은 이십육 위안 거기 배송료가 들어요. 요렇게 하면 총 십삼만 사천오백 원 정도 나옵니다. 요 위안으로 계산하면. 그러면 달러로 했을 때 수수료가 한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달러 전환되면서 한 사천 원 정도 들거든요. 그렇게 하면 십삼만 팔천 원 정도 나와요. 십삼만 팔천 원.
달러로 그냥 하면은 이거 뭐 몇백 달러 나오겠죠. 백몇 달러 나오겠죠. 거기에 대한 수수료가 있거든요. 하나로 제가 바꾼 거예요. 보기 쉽게. 그러면은 십삼만 팔천 원 정도에 한국으로 직배송이 되고 구아바 사은품까지 획득이 가능해요. 그러니까 지금 알리에서 할인이나 사은품이 정상적으로 다 되면은 우리가 타오바오 할 필요가 없는데, 어, 제가 올해 뭐라 그랬다? 알리에서 슬슬 타오바오 넘어가는 것 같아요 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알리에서 힘을 비축해서 한 방으로 뭐 사은품 빵빵하게 할지는 모르겠는데, 이제 알리 홍보가 거의 이 년 차 접어들면서 많이, 어, 약해지고 있어요. 점점 사은품이나 할인 폭이. 그러니까 뭐 타오바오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. 직배송이 되니까 배대지 안 하셔도 주소 입력해서 하시면 됩니다. 피씨에서 가입하시면은, 어, 한국어로 번역해가지고 주소 입력하는 것도 다 나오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앱에서 하시면은 번역하기가 힘드니까 피씨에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디무 구아바까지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구아바 없는 분들은 도전을 해보시고요. 그거 아니시면 조금 뭐 미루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뭐 급한 것도 없고 솔직히 이번에는 넘어가도 될 것 같고, 아, 요거, 요거, 요게 관절이 좀 탐나긴 한데 알리에서 항상 사은품이나 할인기간에 구입하다가 어, 구아바도 있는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요거는 뭐 오늘 십칠 일부터 세일 들어가니까 오늘 밤 열두 시겠네요. 그러면 넘어가는 열두 시인가? 하여튼 요거 이렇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은 요거고 잠깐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는 뭐냐면 지금 소니엔젤에서 아마 알람 왔을 거거든요. 그게 뭐 한 개만 구입을 해도 무료 배송 쿠폰 있으니까 한 개만 뭐 스미스키 제일 저렴하잖아요. 요즘에 팔천구백 원. 그거 한 개만 구입해도 요거 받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요 컵입니다. 요거 아이스크림 거기 예전에 홍대 테라스에서 아이스크림 컵으로 요렇게 나왔던 거거든요. 요거 플라스틱 치고는 두꺼워요. 얇은 거 아니고 플라스틱 치고는 좀 두꺼운 거고요. 이게 뜨거운 거는 아마 안 될 거예요. 요거 요렇게 날개 컵 돼 있고요. 요렇게. 그리고 그림이 다 다르거든요. 저는 요 연두색하고 다 있는데 언니가 와서 세 개인가 가져가 버렸어. 그림이 다 달라요. 그래서 다른 핑크만 요렇게 놔뒀거든요. 요 정도 크기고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먹기는 그렇고요. 딱 소주. 소주 먹기가 딱 좋아요. 이게 소주 먹기가 딱 좋습니다. 여기에 뭐 물이나 이런 거는 그냥 원샷입니다. 이런 거는 컵이 좀 작은 편이고요. 크기 일반 머그컵에 비하면 요 정도 작아요. 이렇게. 근데 요게 뭐 그게 좀 귀여워요. 예뻐요. 그렇기 때문에 무료 배송 한 개, 쿠폰 있으면 한 개 정도 구입하셔가지고 컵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보여드리려고요. 오늘부터 하니까 참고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뭐 별로 뭐 다른 거 할 것도 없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끝!